사랑하는 애국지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만세입니다. 오늘자 기사로 YTN 지분 매각에 관련된 이슈를 본격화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측의 정부에서는 지난 정권과 현 정권의 매각 사례를 조사하면서 헐값 매각이 있었는지에 대한 전수조사와 후속 조치를 취한다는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네티즌들께서는 지난 정권이 부패를 했다, 약간 내란 정권은 이런 범죄 행위를 빨리 속단해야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YTN의 그 국가적인 지분을 헐값으로 매입한 게 어찌 보면 범죄에 연루된 행동이다, 약간 그런 이 지분을 매각할 때 다른 사람들이 좀 싸게 사서 조금 이 부당이득을 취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떠한 방식으로 행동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연결시키기 위해 그 매각 사례를 끄집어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지난 정권과 현 정권이 YTN 국가 지분을 매각했다는 사실이 나온 것입니다. 매각, 쉽게 말하면 판 것이죠. 기존에 있던 YTN 지분을. 왜 그럴까? 우리가 기존의 주식을 사는 건 그 주식의 이윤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매각은 기존의 주식의 가치가 좀 떨어질 것 같으니 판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기존에 파는 것보다 더 빨리 팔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좀 더 싸게 파는 것이죠. 단기적인 어떤 유동적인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 헐값을 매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가 지금 당장 돈이 급하니까 그것을 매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렇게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식할 때 딱 그게 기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왜 매각했을까? 윤석열 정권의 추진은 한마디로 말하면 긴축입니다. 왜냐? 지난 정권, 그러니까 지지난 정권, 문재인 정권 때 자그마치 400조 가까이 국가 부채가 증가를 했습니다. 막대한 재정 남발로 인해 가지고 수치상 국가 재정이 400조 가까이 부채가 증가가 된 것이죠. 이를 통해서 보면은 가장 불확실성이 높은 사업이 어떤 사업입니까? 연구개발, R&D 사업이죠. 윤석열 정권이 왜 14.6%나 R&D 예산을 삭감을 했을까? 당연히 부족한 재정을 긴축하기 위해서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부족한 재정을 긴축하기 위해서 당연히 국가가 지금 가지고 있는 뭐 매각이나 지분 같은 걸 판매를 했겠죠. 아마 YTN 말고 다른 지분도 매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그건 현 정권에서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냐? 그만큼 국가 재정이 부족하니까 자신들의 소비 정책을 진작시키기 위해서 매각을 한 것이죠. 근데 이거 가지고 내란이다? 잘못된 겁니다.